네, 기존의 건강기능식품들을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진행을 해드렸는데 그때마다 남성분들이 아, 쏘팔메토, 아, 내 전립선 지금 위험하다, 아, 내 전립선을 위한 건강기능식품인 쏘팔메토도 한번 알아봐달라는 요청을 상당히 <laughs> 많이 하셨습니다. 아, 사실 저는 삼십 대 중반의 나이고 사실 쏘팔메토는 어떤 저의 개인적인 어, 필요성이 전혀 없는 그런 건강기능식품이었기 때문에 그동안 좀 등한시했었던, 어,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희 아버지도 그렇고 아버지 연령대의 다른 분들의 말씀을, 어, 가끔 들어보면 좀 소변을 볼 때 소변이 자주 끊긴다. 아, 소변을 보고 나서도 아, 잔뇨감이 남아있다. 그리고 남성, 이게 오십 대, 이제 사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를 넘어가는 남성분들이 좀 건, 건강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부분이 또 전립선 아니겠습니까? 전립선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아, 정자 생산을 하는 역할이 상당히 또 중요한, 아, 부위라고 합니다. 정말 중요한 부위네요. 네. 이번에 좀 찾아보게 되면서 다시금 깨달았습니다. 전립선 얼마나 중요한 곳인지. 이걸 보시면, 어, 남편분께 아니면 본인이 나이가 뭐 사십 대나 오십 대 이후의 남성분들이라면 본인이 직접 구매, 구입을 해서 드셔도 꾸준히 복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오십, 육십 대의 아버지를 둔 자녀분들께서는 연말에 아버지 건강을 챙기시라고 이런 것도 챙-, 챙겨드리는 그런 센스를 발휘할 수 있는, 어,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일단 뭐 저는 전혀 전립선에 문제가 없습니다. 네, 건강합니다. 네, 그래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이번 기회에 저도 아버지께, 아, 일 년치를 선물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네, 대한민국의 아버님들 화이팅!